일 장 이 절과 그리고 육 장 마지막 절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평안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으면 절대로 얻을 수도 누릴 수도 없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믿음을 겸한 사랑의 축복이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넉넉하게 끌어안을 수 있는 힘을 우리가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나눴던 축복은요, 바로 은혜의 축복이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힘든 자리에서, 가장 녹록치 않은 자리에서, 가장 답이 보이지 않는 그 자리에서 잠잠히 내가 믿는, 내가 사랑하는, 내가 신뢰하는 그 여호와 만왕의 왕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잠잠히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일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이 고백을 주님께 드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님을 신뢰해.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를 신뢰해. 거센 풍랑이 덮쳐도 담대함으로 주를 보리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험한 폭풍이 닥쳐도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를 신뢰해. 거센 풍랑이 덮쳐도 담대함으로 주를 보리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험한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를 신뢰해. 거센 풍랑이 덮쳐도 담대함으로 주를 보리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험한 폭풍이 닥쳐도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를 신뢰해.
두려움 없이
거센 풍랑이 덮쳐도 담대함으로 주를 보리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험한 폭풍이 닥쳐도
험한 폭풍이 닥쳐도 두려움 없이 주를 신뢰해.
거센 풍랑이 덮쳐도 담대함으로 주를 보리라.
아멘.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 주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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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이름 의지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우리의 특권인 우리 주님을 잠잠하게 바라보는 기적과 역사와 그 긍휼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그 큰 은혜가 항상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참 어려운 시기지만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예배자로서 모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 드릴 때 그 예배의 대상 되시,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 형상과 우리의 가치를 우리가 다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배 드릴 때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방향성이 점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함께 박수 치시면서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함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피길 원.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 피길 원합니다.
아멘. 아벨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예배.
우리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변하여 사랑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예배가 변하여 하나님 기쁨 되는 짓눌린 영혼이 눈처럼 녹는 사랑의 예배, 아름다운 꽃 피길 원합니다.
아멘. 아벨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헤이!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아벨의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아벨의 예배가
아벨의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온전히 하나님 향해 나를 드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가득한 예배.
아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정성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주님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 정성과 힘과
내 정성과 뜻과 힘 다해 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주님의 영광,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위하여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
오직 내 손
붙잡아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